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추석 잘 보내셨어요?
네. 네, 고맙습니다. 어느 종목이세요?
네. 저 씨에스베어링이요.
씨에스베어링 사셨어요?
예, 예.
매수가 비중은요?
그거 15,000원이고요. 10%인데 한 2년 6개월 됐어요, 지금.
아, 그러셨어요?
네.
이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 아시죠?
예, 이거 풍력.
풍력 쪽에. 근데 풍력은 이게 자꾸 떨어지는 이유가 있거든요.
예, 예.
예, 풍력은 그러니까 리스크라고 그래요.
예.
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잘 봐야 되는 게 이제 이 주가라는 거는 선반영이 돼요.
예.
선반영.
네.
그다음에 이제 피크 아웃이라는 게 있거든요.
예.
이제 어느 정도 고점을 찍으면 떨어져요.
네.
신재생 에너지 쪽에. 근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잘 봐야 될 거는 이제 내년에 이제 미국의 대선이 있거든요.
예.
이게 정책주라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게 심리적인 영향을 좀 줄 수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트럼프와 바이든이 두 개 있다면 이 트럼프는 풍력을 되게 싫어해요.
예. 예. 아.
<laughs> 되게 싫어해요.
아, 저번에 14,800원인가 그때 다 팔 걸 후회스러워요, 지금.
네. 네, 거기가 또 이제 거기가 매물이라 그러거든요. 이게 매물.
그거까지 올라갔었는데.
네네네. 그게 이제 매물이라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게 사이클이라 그러잖아요.
네.
이거 한번 잘 보면 이게 흐름이 있잖아요.
네. 네.
이렇게 보면 쭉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다음에 또 어때요?
네. 네.
이렇게 올라갔다. 이게 사이클이라 그래요. 좀 비슷하게 움직이잖아요.
네.
이렇게 무슨 파형이 있는 것처럼 움직이잖아요. 이게 순환 사이클이라 그래요.
네. 네.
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고점을 찍고 저점을 만들고 다시 고점을 만들고 저점을 만들어요.
네.
그래서 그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.
예.
위치를 볼 때 우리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을 봐봐요.
예. 예.
이렇게 우리 전체적으로 딱 펴놓고 보면 어때요?
너무 높은 가격에서.
그쵸. 이제 보면 이제 보이시죠?
네.
우리 살 때는 눈에 안 보여요.
예, 예. 그때, 아니, 그때
이게 좋은 것만 보이니까. 네네.
그걸 누가 내가 사람 돈 주고 처음에 할 때 돈 좀 벌어보려고 들어갔다가 그거 사라고 그래서 하나 사가지고 고점에 사가지고 다 치우고 지금까지, 예, 예.
자, 따라하세요. 공짜 점심은 없다.
공짜 점심은 없다.
네, 맞죠? 없죠. <laughs> 없어, 없어.
없어요. 진짜 너무, 예.
공짜, 절대 공짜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고 남이 돈을 벌어줬다?
예.
남이 이렇게 해서 내가 수익을 얻었다. 그 시장에 다 뺏겨요. 결국은. 내가 알아야 돼.
다 뺏겼어요.
다 뺏긴다니까요.
예.
그게 잠깐은 좋을 수 있지만 나중에 되면 나를 더 망치게 하는 그런 과정일 거예요.
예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기 딱 보면 우리가 예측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.
예, 맞아요.
예측이 틀릴 수도 있지만 그 예측을 쌓아가는 게 주식시장이에요.
네.
그럼 봐봐.
예.
우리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이 봐봐. 여기 봐봐요. 어때요?
예.
여기 되면 어때요? 뚝 떨어지잖아요. 그 가격에 샀어요. 이렇게 뚝 떨어지고 여기서 뚝 떨어졌는데 이 가격에 산 거예요.
예.
그러면 또 떨어질 확률이 있잖아요. 그게 뭐냐면 여기서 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잖아요.
네.
그죠? 이 가격에.
예.
그러니까 내 가격 오면 야, 지겹다 하고 다 파는 거예요, 여기가.
그러니까 이 자리가 머리인 거예요.
그러게요.
그러니까 이 자리를 비껴나가야 되는 거죠.
예.
그러니까 또 밀린 거예요.
예.
그럼 밀리면 이거 어디까지 밀리냐? 그럼 또 밑에까지 밀릴 수도 있잖아요. 어디까지? 7,000원까지 또 밀릴 수도 있어요.
요번에요?
밀릴 수 있죠. 예. 왜 그러냐면 여기 찍고 올라오고 찍고 올라오고 찍고 올라오는 패턴을 보이잖아요.
아,
그러니까 이 종목은 더 밀릴 수도 있어요.
예.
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그다음에 저번에 얘기했잖아요. 우리가 60일선 꺾이면 어떻게 해요? 시장은 추세가 꺾인 겁니다. 제가 방송에서 많이 얘기했죠.
네네.
60일선이 꺾인 거는 많이 빠져요.
예.
그러니까 그걸 꼭 우리가 공식적으로 머릿속에 넣어놓고 대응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요. 다음에는 그러지 않죠.
그러면 지금은 그럼 계속 기다려야 되겠네, 그냥.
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죠. 내가 좀 주식을 안다면 빨리 손절하는 게 낫고, 내가 주식을 모른다 그러면 이 시장이 이렇게 빠질 때는 손절하는 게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 굳이 빠진 자리에, 그쵸, 맞죠?
그쵸, 근데요.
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반등을 주더라도 손해를 줄이고 우리가 나오는 게 나아요.
예.
지금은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 시장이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굳이 빠진 전체가 다 빠졌는데 굳이 내가 팔 이유가 있어?
예. 예.
이런 거죠. 근데 내가 좀 종목을 잘 본다?
그러니까, 예.
그럼 팔면 돼요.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. 그게 안 되면 좀 더 시간을 주는 게 나아요.
예.
왜 그러냐면 또 이거 팔아서 다른 거 사서 또 손해 볼 수 있거든요.
그러니까 계속 그러더라고요.
그렇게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시간을 주는 게 나아요. 왜 그러냐면 지금 시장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굳이 내가 손절을 해서 그 돈 가지고 또 다른 거 사실 거예요. 분명히 사요. 그렇죠? 안 사실 거예요?
맞아요.
사면 거기서 또 손해보면 또 계좌만 줄어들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이 계좌가 예탁금이 줄어들면 이게 키울 수가 없어요. 이게 키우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줄일 수 않도록 살아있게 기다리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그렇지.
한 번 더 움직여요. 근데 이거는 분명히, 예, 분명히 저 밑에까지 갈 거예요.
한 번 더?
제가 보기에는 파동 자체가 하락, 예, 7,000원 나인 8,000원까지 갈 수 있어요.
진짜.
얘는.
그 맞아, 그거가 저점이에요, 거의.
예, 거기가 저점이에요. 예.
이게 옛날에 내가 살 때 33,000 얼마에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작년, 재작년 봄인가 그게 뭐야, 저거 뭐야, 그거 뭐 해가지고 줄인 거예요.
권리랑. 예, 예.
이게 그래서 이게 이제 뭐야, 수가 많아졌어요.
네, 그러셨구나.
개수는 많아졌고 이게 값 반으로 떨어진 거예요.
예. 네.
그래서 이게 16,000원이었는데 내가 물타기 조금 해가지고 15,000원에 떨어뜨려 놨는데 저번에 팔았으면은 지금 새로 아우 후회가 막심하네 그냥.
네, 그러셨구나. 근데 그 원래 후회 와요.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.
좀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다 적어놔요. 메모에다가. 아, 내가 이번에 실수한 이 CS 베어링을 내가 실수했어.
예.
그 이유는 뭐냐? 아, 이 고점에 쌍봉 자리고 여기서 매물대인데 계속 빠지는데 내가 거기서 샀어. 이걸 적어놓고 다음에는 안 사면 돼요. 왜 그러면 주식할 날 많이 있으시잖아요.
예.
앞으로 더 해야 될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런 거는 시행착오라고 생각하면 돼요.
아니 이걸 지금 난 선생님인데 한번 이거 돈 주고 그 문자 그거 하고 싶은데 지금 다 묶여 있으니까 돈 한 5천 원이 다 묶여 있으니까 이거 빼도 박도 못하고 미치겠어요, 지금.
예. 공부 열심히 하셔요. 그러면 돼요. 알겠죠? 예, 이 종목도 이제 반등이 들어올 거예요.
예.
그때까지 좀만 더 참고 목표가는 12,000원이에요. 12,000원 오면 파세요. 알겠죠?
12,000원 오면 다 팔아요?
네, 다 팔아야 돼요. 그리고 15,000원까지 가기 어려울 거예요. 파동 자체가 하락 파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격을 누른다 그러면 조정이 두 개가 있어요.
아, 예.
가격과 기간. 가격을 누르고 기간을 누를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좀 오래 걸려요.
예.
그러니까 반등 들어올 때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. 네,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힘내세요. 네.